자, 반갑습니다. 육상 단거리 채널 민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육상 드릴 중에 하나인데 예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어요. 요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자, 이 훈련을 할 때 다리를 어떻게 들어야 되고 어떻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될지 안 좋은 자세, 좋은 자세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on. 자, 이 운동을 수행할 때 우선적으로는 한쪽 다리를 완전히 죽여서 한 발만 knee drive가 정확하게 걸리게끔 전진을 하는 겁니다. 자, 전진을 할 때 무릎을 들어서 지면을 딱 때리잖아요. 때릴 때 강하게, 지면을 강하게 순간적으로 밀고 다시 무릎 피치가 확 올라가야 됩니다. 자, 무릎 피치가 확 올라갈 때 상체의 중심축이 약간 정경 자세가 나와야 되고, 그 지면에 닿고 있는 다리가 한마디로 죽어있는 다리죠. 뒤꿈치가 닿았을 때 머리와 다리의 축이 거의 동일한 각도가 나오게끔 자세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뒤꿈치가 떨어질 때 이제 바닥에서 뒤꿈치가 떨어지는 건 이제 heel off이라고 하는데, heel off이 됐을 때는 수행하는 다리, 드라이브를 걸어주는 다리가 무릎의 위치가 앞을 향하면서 거의 바닥과 직각에 되게끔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종아리가 풀리면 안 되고 허벅지 뒷근육을 약간 플립 자세가 정확하게 나오게끔 훈련을 하셔야 되고, 지면에 닿고 있는 그 죽어있는 다리가 앞꿈치가 지면에서 떨어지려고 할 때 그때는 다리가 쭉 뻗어지는 상태에서 상체의 기울기도 앞쪽으로 약간 정경 자세가 나오게끔 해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체중이 앞으로 실리는 현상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자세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이 동작을 수행하다 보면은 죽은 다리를 정확하게 죽이지 않고 체중을 실어가지고 피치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온전하게 드라이브를 거는 쪽의 힘으로만 전진을 해야 되는 훈련 방법인데, 이 무게 배분이 좌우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실리게 되면은 몸이 뒤뚱거리게 되면서 중심축도 앞으로 쏠리지 않게 뒤로 까지면은, 그러니까 지면에 닿고 있는 다리보다 엉덩이를 기준으로 지면에 닿고 있는 다리보다 엉덩이가 뒤로 까지거나 너무 지면과 직립적인 자세로 돼 있으면은 중심이 낮게 깔려 가지고 지면을 밀었을 때 앞으로 추진을 얻기가 조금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동작으로 많은 훈련을 해서 자세가 이뻐지게끔 연습을 하셔야 되고, 닿고 있는 다리가 지면에서 앞꿈치가 뜨기 직전 그 동작을 캡처를 해서 딱 봤을 때 달리기 폼처럼 자세가 나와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달리기 자체를 잘 하려면은 당연히 달리기를 많이 해봐야 되고 많이 훈련을 해야 되지만, 이런 기본적인 스킬 동작을 마스터를 하시면은 달리기 폼도 개선이 되고 지면을 미는 느낌도 알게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육상 드릴에 대해서는 밥 먹듯이 해줘야 되고, 그 드릴을 실제로 달리기에 적용시켜 가지고 응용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할 게 많아요. 그냥 단순하게 운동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저기 뭐야, 선수트레이닝 하는 곳이나 이런 데 가서 이렇게 배우잖아요. 체대 입시 학원이나 뭐 공무원 체력 준비하는 데 있죠. 자, 그런 데서 다 이렇게 이런 운동 다 배워. 근데 스킬 동작만 잘하고 실제로 달리기 할 때는 동작이 이상하게 나오는 사람들 많아요. 응? 그걸 응용을 시켜가지고 적용시켜서 그 스킬 동작을 배운 거를 달리기에 어떻게 적용시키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가르칠 때 꼭 그렇게 응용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해주시면 달리기 폼이나 스피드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개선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잘 못 찍는데 가끔 이렇게 그래도 찍어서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상 민코치였습니다.